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잔초이 TV의 아잔초이입니다. 아잔초이 TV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저와 같이 공부할 내용은 사역태국어 필수암송시리즈 에피소드 46번째 요한복음의 7가지 예수님의 나는 뭐뭇이다. ἐγώ εἰμι. 자, 여섯 번째 되겠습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자, 태국어로 어떻게 말하는지 함께 보겠습니다. 자, 본문은 ยอห์น บทที่ 14 ข้อ 6. 자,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인데 우리말 성경을 먼저 보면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했습니다. 자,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태국어로 어떻게 하는지 자, 본문을 함께 보겠습니다. 자, พระเยซูตรัสกับเขาว่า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그에게, 그들에게. 자, ตรัสกับเขาว่า 무슨 말씀하셨어요? เราเป็นทางนั้น 자, เราเป็นทางนั้น 나는 바로 그 길이다. 우리 영어에서도 정관사 the가 있으면 바로 유일한 그 길, 이 말이죠. 자, 나는 길이다. เป็นความจริง 자, 나는 진리다. 그리고 และเป็นชีวิต 나는 생명이다. 자, 이거 보면 ทาง 나오죠. ทาง 하면 길이죠. 방법이죠. 예. 자, 그 다음에 ความจริง 하면 진리가 되겠습니다. ทาง 평성으로 길게, ความ 평성 길게, จริง 짧게. 자, 그 다음에 ไม่มีใคร. 자, ไม่มีใคร. 이거 아무도, 누구도 없다. 아무도 없다. ไม่มีใคร. ใคร 짧게 아무도 없다 이런 뜻이에요. 자, 어떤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มาถึง 에게로 오는 พระบิดาได้. 자, ได้는 할 수 있다 이 말이죠. ไม่มีใครได้. 아무도 할 사람이 없다 이 말이죠. มาถึง 어디 오신 오는 분이? 자, พระบิดา 하나님 พระบิดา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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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บิดา가 아버지잖아요. พระ 하나님 아버지. 그 다음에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로 올 자가 아무도 없다 이 말이죠. นอกจาก นอกจาก이란 말 뭐예요? นอก 올렸다 내릴 것 จาก 내릴죠. นอกจาก 하면 뭐뭇을 제외하고 뭐뭐 이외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นอกจากจะมาทางเรา 자, 무슨 뜻이요? มาทางเรา 내 길로 오는 그 올 사람, 그 이외에는 아버지께로 올 사람이 없다. 다시 말해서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그래서 이 ทาง이라는 것은 길도 되지만 또 방법이라는 뜻도 돼요. 나의 방법, 내 길, 내 길로 올 그러한 사람 외에는 아무도 할 수 없다. 이런 뜻이죠. 자, 정리하자면 ยอห์นบทที่ 14 ข้อ 6 요한복음 14장 6절. พระเยซูตรัสกับเขาว่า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어요. เราเป็นทางนั้น 나는 곧 그 길이다. เป็นความจริง 나는 진리다. และเป็นชีวิต 나는 생명이다. ไม่มีใครมาถึงพระบิดาได้ 아버지께로 올 사람이라고는 아무도 없다. นอกจากจะมาทางเรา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나의 길, 나의 방식으로 오는 것을 제외하고는, 다시 말해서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이 말이죠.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예수님의 ἐγώ εἰμι 여섯 번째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 뭐라 했죠? เราเป็นอาหารแห่งชีวิต 나는 생명의 떡이다. เราเป็นความสว่างของโลก 나는 세상의 빛이다. เราเป็นประตูแกะทั้งหลาย 나는 양의 문이다. เราเป็นผู้เลี้ยงที่ดี 나는 선한 목자다. เราเป็นชีวิตและการเป็นขึ้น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여섯 번째 뭐래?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เราเป็นทางนั้น เราเป็นความจริง เราเป็นชีวิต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에피소드 예수님의 길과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부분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 พบกันใหม่ครับ.